아, 너무 떨려. 어떡해, 여기 와요. 90명이란 게 말이세요? 이거 뭐냐.
그건 우리가 제부에 얘기했을 때는 그러면 너 어떻게 생각할
진짜 감사하고. 동영상 100개 있는데 지금 10개 차이 나요. 10명한테 구독하면 저 100명이 어떡해요?
응?
아, 지금까지 몇 년 동안 했지?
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
여기 어디까지냐면,
너 네 생각에 창고가 있어.
제가 그 2022년 9월 28일부터 지금까지
그건 옛날 너 평면 갖고 있지.
와, 거의 1년이네요.
이 사람은 나한테는 안 돼.
감사합니다. 1년 동안 사랑해주신 잼민TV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근데 왜 그러냐 그래. 응?
그리고 3000, 1000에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
이걸 넘었어요.
뭐,
응? 헐.
아, 그건 아니고.
안녕히, 그럼 안녕.